음식점에는 엠브이피를 실험해 보긴 어려워요. 불가능에 가깝죠. 아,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잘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인테리어를 하고 메뉴 개발을 다 했는데 갑자기 이게 잘 안 된다고 해서 초밥집을 하려고 그러면 다시 또 인테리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배달 음식점이라는 것의 장점이 굳이 저희가 인테리어를 안 해도 되고 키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정말 린 스타트업처럼 여러 가지를 실험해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 숫자에 기반한, 고객 피드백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하면 음식점도 운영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사실 그 전에 십오 년 동안 스타트업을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은 배달의 민족에 갔을 때 아, 드디어 우리 아빠가, 우리 남편이 안정된 경제활동을 하는구나 라고 기대했을 것 같은데요. 다시 내가 창업을 하지 않으면, 이 사업을 해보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후회할 것 같다. 그래서 안정적인, 그리고 엄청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배달의 민족을 나와서 이 년 전에 고스트키친이라는 회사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유주방 고스트키친을 운영하고 있는 최정희입니다. 저희가 하는 공유주방은 배달음식점을 하는 사장님들이 각자 독립된 공간에 주방 설비를 갖추고 영업을 하면서 그런 공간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형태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또 구십이억을 투자받으면서 누적으로는 백이십사억 정도 투자를 받은 상태이고요. 현재 마흔두 개의 키친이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꿈이 창업은 아니었어요. 카이스트에서 빡세기로 소문난 전자공학이랑 기계공학을 같이 전공을 하면서 로봇공학자가 되어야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학교를 다녔었는데, 저희 집이 캐나다로 이민을 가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가 터지던 해인데 일 년 만에 한국으로 다 다시 돌아와요. 이미 마음은 미국 어디인가의 학교에서 내가 석사하고 있다 보니까 카이스트 석사를 진학하고서 적응을 잘 못했어요. 그 상황에서 이제 연구실 선배가 아, 나 창업할 건데 같이 해보자 해서 유학 못 갔으니까 회피성으로 아마 시작했던 것 같고요. 그런데 막상 시작을 하고 잘 되는 회사들, 예를 들면 네이버라던가 카이스트 출신들 네오위즈, 인젠 이런 분들을 계속 보면서 승부욕이 생겨서 아, 나도 제대로 된 회사 한번 창업해 봐야겠다 해서 십오 년 동안 계속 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첫 아이템이 가상 사설망이라고 하는 브이피엔 장비를 만들게 됐고요. 잘 안 됐어요. 학생들만 모여서 창업을 하다 보니까 제품은 좋았을지언정 팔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 회사들을 다 불러 모아서 이제 테스트를 다 하는데 저희가 일 등을 해도 수주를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불공정한 게임 같고 그 회사를 떠나면서 다시는 비투비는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럼 주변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해서 성공했을까 저는 너무 궁금했었고, 장병규 대표님께 한번 뵙고 싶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분들의 창업 스토리, 어떤 마음으로 초반에 일을 했는지 등등 얘기를 해주시는데 어, 정말 부끄러웠어요. 아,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 사업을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성공하는 게 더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그 순간 드는 거예요. 같이 스타트업을 했었던 후배들하고 연락을 했죠. 근데 희한하게 그 멤버들이 다들 전의에 불탄 거예요. 다시 해보자. 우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아이템을 찾았는데 저희가 특이하게도 리눅스를 굉장히 잘 다루는 똑똑한 개발자들이 모여서 실제 시제품까지 만들 상황으로 가니까 비온니즈라는 회사에 재능 인수되면서 제가 씨티오로 일을 했었고요. 사업은 나쁘지 않았는데 영업비밀 침해 소송이라는 문제에 휘말리게 되면서 동시에 예닐곱 건 정도의 소송을 이제 저희한테 제기하고, 그들은 코스닥 상장사고 시총이 그 당시에 이천억 정도 되는 회사였거든요. 아, 이게 전형적인 소송으로 후배 스타트업을 죽이는 방식이구나. 정말 힘들었어요. 거의 이 년 정도 이제 소송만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검찰청, 내일은 경찰청, 모레는 법원 계속 부르니까 뭐 여섯 시, 일곱 시에 끝나면 사무실에 모여서 또 이제 술을 마시는 거예요. 아, 왜 나에게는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나. 오기도 생기고 억울함도 생기고 우라통도 터지고 뭐 그런 시간들을 계속 보내다가, 아 그래, 이번에 이걸 실패라고 한다면 이 실패는 우리 팀의 역량에 의했던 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에서 나와서 버드랜드 소프트웨어를 만들게 됐죠. 스마트폰과 티비를 정말 seamless하게 연결해주는 그런 장치를 만들어 보자가 저희 생각이었고, 어느 날 구글이 구글 티비라는 걸 내놓게 되는데 저희가 했던 걸 똑같이 기술적으로 해결하는 거거든요. 아, 어떡하지? 계속 해야 되나? 아니면 이걸 기회로 구글 회사를 매각하는 게 맞나? 이런 고민들을 했었는데 남아있는 어떤 자신감 있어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었는데 스마트 티비는 사라졌죠. 그 시장이 여러 가지 이유로 안 왔던 것 같은데 그건 티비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저는 스마트폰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티비가 설 자리를 잃은 게 아닌가. 결국에 그 회사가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부담을 안게 되고 사실 못 접었어요. 기보에 돈도 빌리고 그 당시에는 무조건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연대보증을 서야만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회사를 정리하지 못하고 제품을 만들던 팀을 소프트웨어 용역팀으로 꾸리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근근히 이렇게 버텨가는 상황이었어요. 저희가 자의적으로 접었다기보다는 장병규 의장님께서 정말 자주 오셔가지고 그만하자, 여기까지다, 접는 게 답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일 년 동안도 미련을 못 버리고 계속 했는데 사실 부채만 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절대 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던 찰나에 뭐 배달의 민족에서도 시니어들을 채용할 필요가 있고 팀을 인수해 주겠다고 해서 배달의 민족까지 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사실 그 사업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 같이 갔던 팀들도 고민이 많았죠. 가서 우리는 뭘 얻으려는 걸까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 막상 가서 이제 회사가 어마어마하게 빨리 성장하고 그 사이에서 이제 배웠던 거는 과거에는 안 되는 걸 되게 하려고 하는데 힘들었다면은 배달의 민족에서는 정말 잘 되게 하는 일이 너무 많은데 그걸 하면서 이제 힘든 거 바쁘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성과가 보이는 일을 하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이구나라는 건 어쩌면 배달의 민족에서 처음 경험했던 것 같아요. 과거에는 항상 우리가 뭘 잘하는지 그걸 어떻게 사업화할 수 있는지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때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보다 어떤 사업을 하는 게 정말 고객들이 좋아하고 큰 시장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창업했더라면 좋은 경험을 해볼 수 있지 않았나라는 후회가 드는 거고요. 배달의 민족의 어떤 마케팅 방향성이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키치함이었기 때문에 섹시함과는 좀 거리가 있잖아요. 김봉진 대표님 초창기에 이십일 세기 최첨단 찌라시에서 뭐 경영하는 디자이너 김봉진 한낱채로 쓰고 다니셨을 때 전 받을 때마다 어, 대단한 자신감이다. <laughs> 섹시함과 좀 거리가 있었는데, 아, 이런 게 전혀 중요하지 않구나. 정말 큰 시장에서 고객이 원하는 유의미한 일을 하면 정말 큰 회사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이제 그때 배웠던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실패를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라는 거예요. 저는 힘든 그 과정을 겪으면서도 저희 구성원들한테 단 한 번도 우리 상황이 어떤지 정확하게 얘기해 주지 못했고 힘들다라는 표현을 잘 못했어요. 물론 다 알죠. 힘든 거는 다 알지만 제 입에서 나오는 말로 들어서 이해한다기보다는 분위기로 이해했었는데 실패를 받아들일 용기가 없었기 때문에 못했던 것 같아요. 김봉진 대표님은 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망할까요? 라는 얘기를 너무 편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내려놓는, 그러니까 내가 포기를 선언할 수 있는 용기를 그때 배운 것 같고요. 제가 배달의 민족에서 아이알을 할 때 투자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아, 대한민국의 배달 시장은 십에서 십오조 정도로 성장하고 있을 거예요. 자료가 없으니까 이제 추정하는 거죠. 올해 배달의 민족, 요기요, 푸드플라이, 배달통 거래 규모만 아마 십조가 넘을 거예요. 삼 년 전쯤에 배달의 민족에서 아이알을 하면서 시장은 십조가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그 미래가 온 거죠, 지금. 또 하나는 이제 그렇게 바뀌면서 배달 음식점은 커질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음식점을 창업한다라고 하면 목 좋은 곳에 가서 시대에 맞는, 트렌드에 맞는 아이템을 정하고 인테리어를 하고 그렇게 해서 알려서 주로 매장에서 식사하는 손님 위주로 이제 창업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방식이었다면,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배달 음식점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체계적이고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다. 직접 해보자. 공대생이 하면 체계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이 년 동안은 직접 배달 음식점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이 브랜드를 정하고 메뉴를 개발했느냐? 숫자를 보는 거죠. 배달의 민족에서 어느 순간 한식이라는 카테고리에 식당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주문수가 많이 늘어나는 걸 보면, 아, 사람들이 원하는 게 한식이구나. 그래서 주변에 수소문해서 김치찌개 이런 거 잘 만드는 셰프님 소개해 주세요. 그래서 레시피 받아서 밥투정 내고 철저하게 린 스타트업 관점에서 계속해서 실험하는 거죠. 음식 가격도 조금씩 바꿔보고 배달비를 받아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실험들은 굉장히 잘 워킹을 하고 유효한 결과들을 쌓았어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제 저희 예상을 벗어났던 게 인건비라는 부분인데, 저희는 항상 적자였습니다. 소폭의 적자인데, 저희는 이제 이 요리하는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지만 저희의 모든 가설이 동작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의미 있는 급여를 지급하려다 보니까 항상 그 부분에서 적자를 보게 됐던 것 같고요. 백만 원을 벌었을 때 칠십만 원으로 비용을 맞추는 노하우는 쌓은 거거든요. 우리가 기업으로서 모든 비용, 인건비를 포함한 비용을 다 지출한 다음에 영업이익을 내기에는 배달 음식점이 적절하지 않았지만, 과거에도 일 인 개발자 또는 소규모 개발 집단들은 분명히 존재했을 거예요. 하지만 안정적으로 될 수 있다라는 걸 만들어준 계기는 사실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잖아요. 그래서 이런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가 나온 다음부터는 일 인 개발자나 아니면 소규모 회사들도 소프트웨어만 개발해서 충분히 의미 있는 회사를 꾸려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자영업자들을 위한 외식업 플랫폼이 된다면 외식업자들이 조금 더 규모 있는 비즈니스를 할 수 있고 혼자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겠다. 그러면 공유주방은 해볼 만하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pivoting 작업에 들어간 거죠. 일반적인 리테일 레스토랑이 왜 망할까? 제 나름대로의 판단은 유행을 너무 많이 타고 너무 빨리빨리 바뀐다는 거거든요. 인테리어 투자하고 다시 또 유행 바뀌면 또 인테리어 또 투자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데, 린 스타트업이라는 관점에서 과연 식당에서 인테리어라는 게 없으면 식당이 망할까? 배달 음식에서 검증된 브랜드를 가지고 리테일 스토어를 열 수도 있는 거예요. 브랜드가 검증됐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그렇게 많이 투자하지 않고도 리테일 스토어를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외식업 시장에서 사장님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창업 비용, 특히 인테리어 비용이라는 측면에서 저희가 또 좋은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배달이라는 측면은 저희가 모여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식당들보다 배달 효율은 좋을 수밖에 없어요. 배달 원가가 개선이 되고 그 원가 개선을 저희가 사장님들께 돌려드리면은 사장님들은 그만큼 비용 구조가 개선이 되는 거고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에는 소프트웨어 기술이 있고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아이티 팀들을 탄탄하게 만들어갈 생각이고, 그 위에 이제 서비스 형태로 여러 가지 것들을 스택해 나가는 것이 저희의 발전 방향입니다. 창업가로 살아가는 거 힘듭니다. 힘든데 가족들이 더 힘든 것 같아요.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자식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과정들을 다 함께 겪어야 되기 때문에, 스타트업 이십 년 했다고 말씀드렸듯이 아내랑 알고 지낸 기간 결혼 포함해서 이십이 년이기 때문에 저의 스타트업 day one부터 알거든요. 예전에는 스타트업 하면서 당연히 힘드니까 괴로워하고 하면 이제 아내가 그렇게 힘든 일 왜 하냐 뭐 이렇게 물어볼 때, 아니 이게 나, 나 좋으라고 하는 일이냐, 우리가 다 경제적으로 좀 자유롭고 돈도 벌려고 하는 거지, 나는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있는 거야, 이런 입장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 정말 이기적인 행동이었다. 사실 가족들이 기업가로 성장해서 많은 돈을 벌어주세요를 원한 건 아니잖아요. 저희 딸 경우에도 이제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배달의 민족을 그만두고 처음에 했던 일이 이제 음식점이다 보니까 그 음식점이 미국의 유명한 오백 스타트업에 투자받았다 뭐 이런 것들이 어린 초등학생의 정보 수준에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 친구들이 아빠 뭐해? 라고 얘기하면 잘 몰라 라고 대답한다거나, 아니면은 아빠 뭐 우리 차라리 독일 가서 아빠 굴뚝 청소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런 얘기를 해주는데, 지금은 이제 언론에도 고스트키친 많이 얘기가 나오고 뭐 투자도 받았다는 얘기를 들으면 아이가 또는 아내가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기대는 분명히 있는데, 현실이 막 그렇게 달라지진 않거든요. 하루, 하루아침에 제가 뭐 주식을 팔아서 돈을 많이 번 것도 아니고 투자를 받았다고 해서 제 월급이 막 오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거의 달라지는 게 없어서 늘 불안해하는 가족들을 보는 것도 사실은 이제 미안한 거고요. 최근에 가전제품 광고에 허락을 받는 것보다 용서받는 게 쉬워 뭐 그래서 뭐 게임기 막 광고 나온 적이 있는데, 적어도 창업은 허락은 받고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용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충분하, 충분히 많은 얘기를 나누고 같이 허락받고 지지받으면서 창업을 하면 창업가 본인도 그 험난한 과정을 이겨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고, 지켜보는 가족들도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응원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도 어떻게 보면 다 창업이잖아요. 스타트업이 성공할 확률이 낮고 망할 확률이 높듯이 그분들도 마찬가지 환경에 놓여 있는데 얼마나 힘든 과정이겠습니까? 이게 내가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아이템이 잘 될 수 있을까? 저희도 창업팀이고 과거에 많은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사장님들에게 잘 전달이 되고, 그래서 저희가 가족처럼 든든한 서포터가 될 수 있으면 고스트키친은 항상 사장님들과 같이 호흡하는 그런 공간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